안녕?
하하하.
모르겠다. 모르겠으니까 뭐. 감사합니다.
행복해. 항상 고마워. 우재도 항상 행복하길.
아,
E 할게.
하하.
W로 약간 자를 자신 있게.
우재야 안녕하세요.
게임하자.
태국 팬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늘도 방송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우재야 휴가 때 일본 여행 가는 거 어때요 계획? 우재야 한 번만 미야오 해줄 수 있어?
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제이스 스킨 vs 나르 스킨.
프리스타일로 갈게.
우스우스 화이팅.
지금 느낌 좋다고?
다도야.
내가 또 배웠거든. 이거 가만히 붙어가지고 W 약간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불알자는 황금이었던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실패란 없다.
어때 지금?
어, 이거 팔 안 써도 되는데.
제우스 솔랭 방송 왔냐? 솔랭 방송 너무 좋아.
아, 그치.
솔랭 방송으로 밥 먹고 솔랭 방송으로 양치하고 솔랭 방송 입고 출근하고 솔랭 방송 타고 퇴근하고
내가 미드한테 약간 와드 핑 하나 찍어주고. 어, 늦게 찍었다 근데 아까 박아달랬어야 되는데.
이게
솔랭
이 bottom
뭐지, 뭐지, 뭐죠,
방송 보고
어때?
이거는?
자야지.
잡았지? 평타? 평타? 평타?
확인했습니다.
형들?
아니, 이게 맞아?
리젠 시간 때문에. 음. 개고수죠? 그래서 약간 땡겨가지고 W.
뒤돌아보지 마.
딜이죠? 정말 개느리죠 근데 살짝.
안 돼, 대포미니언.
근데 동선 체크가 안 돼서 어쩔 수가 없네. 점멸 리액션 인정.
베트남에서는 엠오비아이라고 부르는데 그거 내가 정말 멋지다는 뜻이야.
그걸 캐치했다고? 점멸 리액션이었는데 이거. 바로 점멸 리액션까지. 역시 고수는 고수를 알아보는 법. 뭐야? 먹고 집 가야죠? 카프리 써서 갱 안 되죠 이거?
진보는 나의 힘.
어 형님들? 와, 거드라 가라 그랬나? 아 렌즈 못 샀어. 아?
다음 스킨은 도엠.
개조.
거드라 가라고? 근데 나 거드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힘이 넘치는군.
가라 가고 가라고? 근데 이거 거드라 어떻게 쓰는 거임? 짜오 그 삼 주 갈 때? 그냥 원래 거드라처럼 쓰면 되는 거임?
개조 완료.
Q, Q평, 거드라평 하면 되는 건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그러니까 그냥 평편용이잖아.
하하, 좋은데요? 야무지게 찔러주시네.
그거야. 여기서 약간 레드가 이십 초니까 약간 top땅꿀. Top 노플이니까 지리지. 여기서 약간 top땅꿀. 잡았죠? 약간 위로 안 보이게 가준 다음에 지금? 어, 형? 안 무빙? 어, 형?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해내야 돼, 우리. 차!
와,
아, 괜찮아, 잡았어.
이게 죽네?
난 잡은 거에 만족해. 다이브?
이게 뭐냐?
가야 되긴 해, 이거는. 왔어, 그냥. 가는 거야, 다이브. 버텨줘. 난 너를 믿어.
따는 거 봐라.
이거야, 사이오나. 그 다이브 가는 거야, 그냥 이러면. 다 잡았지? 음. 다 잡았죠? 이제 mana 없죠? 안녕하세요. 잡았죠? 라인 밀어, 빨리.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가면 돼, 그냥. 어, 형 왔어. 형 왔어. 가면 돼, 그냥. 여기서 한 빼고, 탱원 빼주고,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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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원 빼고, 탱원 빼고.
연운이 없어요, 여러분들. 저. 아, 나 왜 연운 왜 없는데? 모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정글이야. 근데 내 위키는 다 털리네? 눈물 나네? 음, 들어가면 보이는데. 아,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형 왔어? 형 왔어. 편하게 가. 잡았지? 잡았잖아. 보여줘. 보여주면 돼. 보여줘. 잡았잖아. 어.
지금!
이거야.
아,
어떻게 드라이? 어, 안 죽지.
지금 아니었어?
아예 안 죽지, 이거는. 잡았지? 음, 일로와, 일로와. 잡았잖아. 음, 이게 진짜오야. 어, 이거야. 여기 담배성 피해주고.
예? 이게 이렇게 돼?
안 죽잖아. 아예 안 죽지, 이거는. 으!
어!
띄워주고!
설마.
이게, 아!
와.
이게 진짜오야.
아예 안 되네. 이게 이렇게 되네.
이렇게 하는 거야. 보여줘, 우리 팀. 너희가 누군지 보여주면 돼. 그거야, 우리 팀. 그거야. Bottom 밀고 있지? 노플인데, 이 형. 있나? 야, 노플, 노플, 형들. 어, 잠깐만. 어, 아! 안 돼! 이거 뭐냐, 근데? 이게? 아! 아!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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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였는데. 아, 못 질렀어. 근데 이게 이 대 일인데 피가 이렇게 많이 갈리는 게 맞나?
안녕.
하하하하.
제이스 왜 이렇게 세 근데?
사기네?
제이스 너무 센데? 안돼.
사기챔이요?
생일 축하당한다.
와,
근데 이게 군대가 좀 이게 안 되나?
이게 죽어?
형들? 이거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까불잖아. 이거는 칼사공 와봐. 칼사공 와봐.
아니요.
해주잖아. 해봐. 보여줘봐 그냥 너희가 누군지. 이거 아니잖아 이거는. 킬 다 먹여주잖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진짜 사고인데, 이거는?
안 돼? 그럼 말고. 어. 아! 짰어.
까비.
확인했어?
맞서 싸울 때다.
야, 낚시? 야, 뛰어오긴 했는데 일단. 이거야.
다음은 생각 좀 하고.
음, 가면 돼, 가면 돼. 다이브 가든가 그냥. 상대한테 그냥 일로 가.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 그냥. 보여주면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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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와, 피들스틱, 씨. 아, 근데 이한타 친다고?
아, 까비. 어? 비전을 그렇게 쓰면은, 배려 있네.
아, 형들 궁을 너무 안 쓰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아, 이한타 어떻게 져? 와, 이거 푸들 형이 이거 십 캐리 해버리긴 했다, 근데 이거. 왜 라칸 하려다가 잔나를 해버렸을까? 잔나 하니까 또 레클 형 생각나네. 가면 돼, 가면 돼. 보여주면 돼.
언제든 준비돼 있어.
비전 예측 요기. 와, 이 개고수. 와, 이지 보소? 아니, 비전을 그렇게 쓴다고? 와. 아니, 비전 뭐냐, 방금? 사용공 뛰어넘기. 가면 돼. 피드공 맞지 말고. 가면 돼, 가면 돼.
뒤돌아보지 마.
가면 돼, 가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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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헬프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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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플, 노플, 노플. 보여줘, 보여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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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 다 노플, 다 노플. 보여줘, 보여줘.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형들. 하면 돼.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안 되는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어.
아, 큰일 났네.
어, 어, 그거, 아, 그거까지도 하면 돼. 어, 안 될 것 같아, 그거는. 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하면 되는 거야. 어. 나갈 거 없긴 해. 아니, 뭉쳐서 나가야 돼. 여기 살짝 나올게. 나 내려간다. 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너? 너 뭐냐고. 우리만 때리는데. 우리만 때리는데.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형들. 아! 하면 안 되겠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게임. 이래서 안 돼. 오케이, 형들.
캐논 그 체감이 좀 저랑 안 맞아서 그렇지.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냥. 가, 가, 가. 카이사 공 와봐. 카이사, 카이사 공 어디 갔어?
방송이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디 갔어, 혹시? 어, 피를 잡았어? 그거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주면 돼. 보여주면 돼. 용, 용 가야 돼, 용 가야 돼.
야, 와줘서 고마워. 내 팬이 될 수 있어서 난 정말 행복.
용 가야 돼. top 막아야 돼. 형들. 짝. 마렵긴 해. W로 빼주고. 일로와, 일로와. 노플이잖아, 너. 일로와, 일로와. 죽어, 그냥. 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보여주면 돼.
와, 잘라먹기에 신이네, 이 사람들.
아, 진짜 제발. 와, 이게 안 다? 이게 안 닿아요. 아, 제이스 사 퍼인데, 형님들. 일단 블루를 먹고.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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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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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야, 이 사람 모임. 아, 형들. 아니, 근데 이거를. 아, 형들? 아니, 이거를. 이거 다 보고 당하면 어떡해. 안 돼. 해봐, 일단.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나도. 어. 아, 형님들. 그거를 다 보시고 그 생일 축하를 다 같이 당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아, 아쉽는데. 죽 자체를 그렇게 고평가를 안 한다기보다는 칼국수를 너무 고평가해서.
제이스 있는데. 뭔데, 이거? 해봐. 보여줘봐, 형들. 보여줘봐. 아, 앞으로 와봐, 형들. 너무 빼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야, 여기, 여기, 여기. 나온다. 야, 미카엘. 미카엘이 없어? 정화도 없어? 아니, 형님들.
피들스틱, 왕들스틱, 왕들스틱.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이거 합의가 안 된 내용인데, 이건. 이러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럴 수 있지. 막아봐. 보여줘봐. 막으면 돼.
왕들스틱 너무 사기야, 저거 챔프가.
보여주면 돼. 보여줘봐. 어떻게? 어떻게 막아? 혹시 정답 아시는 분? 일단 라인을 지워야 돼. 아, 제발. 마지막 라인까지? 아, 끝났다. 안 돼. 아, 너무 슬픈데, 이거는?
우스걸! 알다마다.
아, 조합 좋았는데.